겨울때를 잡아 인간의 죄의 경중을 가늠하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두루 어루만지는 안찰을 통해 인간의 병고를 치유하여 주시며 하늘의 뜻에 따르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니 천하 인민이 크게 기뻐 환호성을 지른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허경영 신임의 은총과 이적을 직접 옆에서 지켜보아왔던 증인들입니다. 하지만 음의 세력들은 이를 성추행이다 하면서 신임을 궁지에 몰아 자신들의 이익을 얻고자 지금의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심판에 앞서 저 소두무적의 마귀 세력을 가리고자 하는 하늘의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늘의 섭리의 가르침을 통해 인간을 하늘이 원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고자 매주 토요일 토요 강연과 매주 일요일 하늘궁 강연, 그리고 매일마다 어리석은 인간과의 소통을 통해 마치 미친 듯 취한 듯 새끼소를 찾는 어미소의 울음소리와 같은 허경영 신임의 애절하고 안타까워하는 심정으로 우매한 우리를 콩나무 대가리라 재밌게 말씀하시며 섭리의 가르침을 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허경영 신임의 모든 행위를 깨닫지 못하고 조사하고 비웃게 되는 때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인간들은 이러한 하늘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니 어느 곳에서 살 수 있겠는가라고 신임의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